안녕하세요. 소노호텔앤리조트 본사에 근무하고 있는 김좋은 레저 컨설턴트입니다. 저희가 원래 스위트 회원제 상품은 아예 마감이었어요. 그러나 유월 중순에 다시 한번 출시된다고 합니다. 많이 나오는 건 아니고 소량으로 나오기 때문에 계속해서 고민을 하셨던 분들이나 결정을 미루셨던 분들 같은 경우에는 정말 좋은 찬스라고 생각이 들어요. 지금 필요하고 중요한 건 뭐다? speed! 제가 스위트 회원제 상품에 대해서 지금 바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스위트 회원제라는 말은 이제 이십 년간 회원 자격으로 이용하실 수 있습니다. 객실은 회원 요금으로 이용하시고 부대시설인 골프, 승마, 워터파크, 스키 등을 다양하게 이용할 수 있습니다. 만기 시에는 백 퍼센트 전액 반환 가능합니다. 스위트 객실의 모습은 삼십 평 기준으로 방 두 개, 욕실 두 개, 거실 하나, 베란다 하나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스위트 회원권을 구매하시면 전국에 있는 저희 체인을 다 이용을 하실 수 있습니다. 단, 맨 첫 장에 보이는 맨 위쪽 상단 노블리안 동을 제외한 나머지 스위트 평형은 다 이용을 하실 수 있으신데 굉장히 체인이 많아요. 총 열여섯 군데고 이 외에도 저희가 남해 미조항 리조트를 짓고 있습니다. 그것도 완공 후에 이용을 하실 수 있습니다. 양양, 삼척, 진도, 고양, 여수, 거제, 제주, 델피노, 천안, 변산, 청송, 경주, 제주, 비발디파크, 단양, 양평, 나중에 지어질 남해 브레이커힐스까지 모두 다 이용하실 수 있습니다. 스위트 객실의 모습은 어떨까요? 솔비치 삼척 스위트 객실의 모습입니다. 강원도 고성에 있고 울산 바위가 바로 앞에서 보이는 델피노 객실입니다. 사계절 내내 물놀이가 가능한 천안 객실의 모습입니다. 이곳은 이천십구 년에 완공된 솔비치 진도 객실의 모습입니다. 제주도는 저희가 두 곳을 보유하고 있는데 지금 보여드리는 곳은 소노캄 제주로 서귀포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스위트 회원제의 가격은 얼마일까요? 기명이든 무기명이든 다 동일하게 계약금은 오백만 원이고요. 기명은 삼천칠백구십만 원, 무기명은 사천칠백사십만 원입니다. 일시불 기준이고 오백만 원을 먼저 납부하고 나머지 차액을 한 달 안에 납부하시면 됩니다.
스위트 카드의 개수는 무기명 카드 같은 경우에는 아무나 이용할 수 있도록 카드 다섯 매가 나가고요. 가족 같은 경우에는 이제 기명이라고 하죠. 뭐 등록을 무조건 해주셔야 되는데 내 가족들 다 포함되고 할머니, 할아버지 포함되고 어머니, 아버님 다 포함됩니다. 혹은 조카, 형제, 자매 다 가능합니다. 일 년에 사용할 수 있는 박수는 삼십 박을 사용 가능합니다. 이때 주말, 여름 성수기, 겨울 성수기는 통합으로 적용이 되기 때문에 십팔 박을 이용하실 수 있고 평일은 십이 일이 가능합니다. 기명 같은 경우에는 평일 십오 박이 추가로 제공되기 때문에 사십오 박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마지막으로 스위트 회원제의 신규 혜택, 상시 혜택은 기명은 종합혜택, 객실특가, 오션스키 특가, 골프 특가 이렇게 네 가지 중에 한 가지라고 선택을 하시면 되고, 여기서 많은 사람들이 선호하시는 객실 특가에 대해서 조금 더 자세하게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맨 밑에 하단에 보시면 혜택 기간 횟수라고 적혀져 있는데요. 사 년 동안 연 십오 회는 객실 특가가 적용이 됩니다. 사 년간 객실은 회원요금의 삼십 퍼센트 할인이 들어가는데요. 일반적인 회원요금에서 삼십 퍼센트 할인이 한 번 더 들어가는 것입니다. 연 이십 박, 주중 십 박, 주말 십 박 나눠서 할인이 들어가고, 이제 오션 어드벤처, 오션 플레이, 사우나 같은 경우에는 사 년간 무료로 연 십오 회씩 적용이 됩니다. 승마는 이 년간 주중 사십 퍼센트, 주말 이십 퍼센트 할인이 돌아갑니다. 하이퍼 쳐져 있는 부분은 할인이 돌아가지 않는 것이 아니라 맨 오른쪽에 보시면 기본 혜택이라고 적혀져 있는데요. 기본 혜택에서 보시면 할인이 적혀져 있죠. 이 할인이 그대로 적용됩니다. 그래서 기본 혜택 같은 경우에는 신규 혜택이 끝나도 계속해서 돌아가는 할인이라고 이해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무기명도 기명과 마찬가지로 신규 혜택 선택하시고 신규 혜택이 끝나더라도 기본 혜택으로 이십 년간 할인이 적용됩니다. 이렇게 스위트 회원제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고요. 정말 정말 마지막 기회이기 때문에 늦추지 마시고 지금 바로 저한테 연락주세요. 지금 필요한 거 중요한 건 뭐다? speed! 지금까지 김조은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